그날 이후 박성호는 매일같이 하늘을 올려다보았다. 비가 오면 그녀를 볼 수 있고 비가 오지 않으면 그녀를 기다리게 되었다. 그리고 일주일쯤 지난 어느 날 하늘은 다시 무겁게 내려앉았다. 회색 구름이 몰려오고 첫 빗방울이 떨어지자 그는 주저없이 우산을 챙겨 정류장으로 향했다. 정류장엔 아직 아무도 없었다. 평소라면 벌써 나와 있을 그녀였다. 박성호는 벤치에 앉아 빗줄기를 바라보며 조용히 손을 모았다. 오늘은 왜 안 나오셨을까? 시간이 한참 흘렀다. 버스는 몇 번이나 지나가고 정류장은 점점 비에 젖어들었다. 그는 끝내 기다리다 못해 그녀의 동네로 향했다. 몇 번이나 오가며 눈에 익은 길을 더듬어 찾아간 끝에 그녀의 집 앞에 도착했다. 대문 앞에는 작고 오래된 화분 하나가 있었다. 빗물에 젖은 라일락꽃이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. 그리고 문 앞에는 하얀 봉투 하나가 조용히 놓여 있었다. 그의 이름이 또박또박 적혀 있었다. 박성호님께. 손이 떨렸다. 그는 봉투를 품에 안고 한참 동안 서 있었다. 빗소리 외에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. 마음속 어딘가에서 이미 알고 있었다. 이 편지가 마지막이라는 걸. 집에 돌아온 그는 조심스레 봉투를 열었다. 안에는 두 장의 종이와 낡은 사진 한 장이 들어있었다. 사진은 둘이 함께 찍은 그날의 정류장이었다. 사진 속 그녀는 웃고 있었고 그 옆에서 자신도 모르게 웃고 있는 박성호가 있었다. 그리고 편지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. 성호 씨, 비 오는 날마다 함께 해줘서 고마웠어요. 사실 저는 알고 있었어요. 당신이 그때 그 사람이었다는 걸요. 하지만 너무 늦게 알았고 이제는 그저 고맙다고 말하고 싶었어요. 글씨가 점점 흔들렸다. 박성호는 손끝으로 편지를 더듬었다. 태수와 당신 두 분은 제 인생의 봄이었어요. 태수는 늘 말했죠. 비 오는 날 마음이 가장 솔직해진다고요. 그래서 저도 매번 비가 오면 정류장에 나갔어요. 그리고 이번엔 태수 대신 당신이 제 곁에 와주었네요. 눈물이 종이 위로 떨어져 번졌다. 그는 더 이상 글씨를 읽을 수 없었다.
하지만 마지막 줄은 또렷했다. 성호 씨, 제가 떠나면 비 오는 날마다 우리 그 자리에서 다시 만나주세요. 그때 저는 비가 되어 당신 곁에 있을게요. 편지 끝에는 그녀의 이름 김정화와 함께 짧은 문장이 한 줄 더 적혀 있었다. 이 편지를 읽을 즈음이면 저는 남편 곁으로 갔을 거예요. 그 순간 박성호는 참아왔던 울음을 터뜨렸다. 손끝이 떨리고 숨이 막혔다. 눈물이 쏟아졌지만 그 속엔 이상하게도 미소가 섞여 있었다. 그녀의 마지막 말이 슬픔보다 따뜻했기 때문이다. 며칠 뒤 그녀의 부고 소식이 읍내를 돌았다. 장례식엔 몇 안 되는 이웃들만이 모였다. 박성호는 조용히 뒤편에 서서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였다. 누군가가 물었다. 혹시 고인과 아는 사이십니까? 그는 잠시 망설이다가 천천히 대답했다.
그냥 비 오는 날마다 같이 있던 사람입니다.
그 말이 입 밖으로 나오자 그녀와 함께했던 모든 장면이 눈앞에 스쳤다. 첫 만남, 우산 아래의 웃음, 젖은 사진, 떨리던 목소리. 장례가 끝난 뒤 그는 다시 정류장으로 향했다. 그날도 비가 내리고 있었다. 벤치 위엔 빗물이 고였고 바람이 젖은 나뭇잎을 날렸다. 박성호는 천천히 자리에 앉았다. 손에 편지를 쥔 채 그녀가 앉던 자리 옆을 가만히 바라보았다. 정화 씨 나와 있군요. 그는 조용히 중얼거렸다. 약속대로 비 오는 날엔 꼭 나올게요. 그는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봤다. 빗방울이 얼굴에 떨어졌다. 그 순간 이상하게도 따뜻한 기운이 느껴졌다. 마치 누군가가 그의 어깨에 손을 얹은 것처럼. 그는 미소를 지었다. 잘 가요. 다음 비 오는 날 또 만납시다. 그리고 그날 이후로 비가 내릴 때마다 정류장엔 항상 한 남자가 조용히 앉아 있었다. 그의 옆자리는 언제나 비어 있었지만 누군가 함께 있는 듯 그는 늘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.
오늘도 같이 있죠, 정화 씨.
빗방울이 떨어지는 소리가 두 사람의 대화를 대신해 주었다.